제이가 집에 왔어.
제이 come back home.
집에 왔어. 컴백해서 집에 왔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 미국사는진돗개 도리입니다. 이날은 이제 막둥이가 6주 캠프를 끝내고 퇴소를 하는 날이었어요. 근데 공교롭게도 저희 첫째 딸 충기도 일주일 캠프를 간 거예요. 근데 거기 끝나는 날짜랑 막둥이 퇴소하는 날짜랑 겹쳐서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을 했는데 저희 첫째가 그냥 막둥이 픽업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자기는 친구네 차 타고 온다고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막내를 데리러 갔죠. 캠프 마지막 날은 졸업식을 해주는데 중학교 최고학년, 고등학교 최고학년 이렇게 해줘요. 왜냐면은 보통 캠퍼들이 한 번으로 summer camp를 끝내는 게 아니라 여기 왔던 애들은 또 오고 이런 식인 거예요. 재등록해서 다음 해에 summer에도 캠프에 또 참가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캠프 방문할 때마다 도리를 데리고 다녔는데 도리도 사회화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자기를 예뻐하는 거를 알아요. <laughs> 그래서 자기 예뻐해주는 사람들한테는 또 예쁜 짓을 하더라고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미국 사는 진돗개 도리.
<laughs>
제이가 집에 왔다.
저기 쓰러져 있는 애는 누구지?
나도 모르겠어. 우리 집에 없는 애인 것 같은데 누구야?
제이열.
이상하다.
아,
<laughs>
졸려요.
졸려요. 제이야? 인사해야지.
내 친구들한테 다 안녕 말하고 있어.
저희가 세차를 할 때가 보통 여행에서 돌아올 때 많이 하거든요. 그럼 이제 세차장에 도리도 꽤 많이 갔던 것 같아요. 여행을 같이 다니니까. 근데 세차할 때 차 안에 있으면 물소리도 좀 크게 들리고 그렇게 좀 편한 분위기는 아니잖아요. 근데 도리도 세차를 많이 경험을 해봐서 그런지 그렇게 불편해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이제 야외에서 소나기가 내리거나 이러면은 불안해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날씨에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. 도리도 뭐 번개치거나 천둥치거나 아니면은 막 큰 비가 내리거나 이런 거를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이럴 때 도리를 진정시켜주기 위해서 그 천둥 칠 때 옷을 타이트하게 입히는 그런 제품이 있거든요. 왜 아기들 속싸개 싸주듯이 이렇게 몸에 약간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그런 거를 입힌다든가 아니면은 좀 심신의 안정을 주는 뭐 영양제 같은 걸 먹인다든가. 애플 뮤직에서 찾아보면 강아지들을 기분 좋게 만드는 음악들이 있어요. <laughs> 그거를 뭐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플레이해서 들려주다든가 그렇게 하는 <laughs> 수밖에 없죠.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막둥이가 캠프에서 돌아오고 또 저희 첫째, 둘째가 한국에서 돌아오고 가족이 완전체가 된 거예요. 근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 도리가 약간 좀 불안해했던 것 같아요. 애들이 없는 동안. 그래서 집안 곳곳에 영역 표시를 해가지고 제가 카펫 청소 엄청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런 약품이 있어요. 집안에다 배변을 못하게 하는 그런 스프레이도 샀는데 애들이 돌아오니까 그게 딱 끊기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저희 아이들도 간만에 집에 오니까 뭐 보드게임을 같이 하자고 하든지 아니면 뭐 노래방 같이 하자고 하든지 가족 간의 시간을 더 보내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애들이 저한테 보드게임 같이 하자 그러면 저는 아, 그냥 니들끼리 하라고. <laughs> 엄마 좀 쉬고 싶다고 이런 게 많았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다 같이 했죠. <laughs> 솔직히 막 보드게임을 막 즐겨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같이 하니까 재미는 있더라고요. 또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은 진짜 소중한 거잖아요. 아, 근데 생활을 같이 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깨닫기가 힘들죠. <laughs> <laughs> 네. 그래서 그 서로의 어떤 소중함을 느끼려면은 한 번씩 떨어져 지낼 필요가 있다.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내가 아이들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새삼 깨닫게 됐거든요. 그리고 좀 더 잘해줘야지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하게 됐고. 근데 같이 붙어 있다 보면은 또 애들이 10대고 사춘기고 좀 예민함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공부해야 할 시기고 하니까 여러 가지 어떤 욕망들이 <laughs> 부딪힐 때가 많아요. 엄마 입장에서는 애들이 뭔가 조금 더 공부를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고 또 애들은 아유 엄마가 그런 거 뭐 말하는 거 싫잖아요. 그냥 다 잔소리 같잖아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아이들이 스스로 알아서 하는 거잖아요. <laughs> 근데 항상 또 그게 엄마 눈에는 만족스럽지가 않고 혼자서 잘하는 애들은 흔치도 않죠, 사실. 근데 이제 한번 떨어져서 지내니까 애들도 엄마의 손길이 안 닿는 부분에 관해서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씩 진짜 독립을 시켜 나가는 게 그러니까 엄마가 빠져주는 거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리고 저희 아들이 이번에 학교 그 축구팀에 들어갔거든요. 그냥 뭐 머리수 채우는 <laughs> 의미로 들어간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아들 얘기로는 떨어진 애들이 있다고는 했거든요. 근데 어쨌든 그 축구 선수 선발 기간 동안에 학교에 제일 먼저 가더라고요. 한 30분 먼저 갔어요. 1등으로. 왜냐면 코치 눈에 자기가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다른 애들이 생각보다 너무 잘한대요. 그래서 자기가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된다고 두어 번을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럼 다른 친구들은 축구에 투자한 시간과 노력과 이런 게 많은데 그래서 그게 지금 다 나오고 있는 건데 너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지 않았으니까 네가 잘할 수 있는 게 이상한 거고 잘할 생각 말고 그냥 열심히만 하라 그랬어요. 그냥 계속 뛰라고. 필드에서 계속 뛰라고. 공이 너한테 오든 안 오든 뛰고 있으라고. 그러면 언젠가 너의 날이 올 거라고 <laughs> 얘기를 해줬죠. 그랬는데 그 다음 날 있던 경기에 그 연습할 때는 자기가 정말 못했대요. 그래서 그날도 좀 기분이 안 좋았는데 본 경기에서 잘해가지고 코치한테 칭찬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근데 그 경기 날 좀 늦게 갔어요. 사실 아들이 경기하는 모습을 잘 보진 못했는데 그 친구 엄마들도 너무 칭찬을 해준 거예요, 애한테.
저도 그때 되게 많이 배웠어요. 물론 저도 제 아들 친구들한테 잘했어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죠. <laughs> 뭐 경기를 봤든 안 봤든 잘했다고는 해주는데 친구 엄마들은 되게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더라고요. 제가 진짜 많이 배우죠. 그리고 요즘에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솔직히 애들 막 차 태우고 다니는 것도 힘들 때가 많아요. 근데 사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해준다든가 양해를 구했다든가 그러지를 못했어요. 그래도 다들 이제 눈치가 있으니까 아, 이 엄마 바빠서 라이드가 좀 힘들구나 이런 거를 그냥 직감적으로 아나 봐요. 그래서 <laughs> 뭐 sleepover를 한다거나 이럴 때 내가 너네 아들 라이드 해줄 수 있어. 이거를 진짜 많이 얘기를 해요. 그리고 한 번은 저희 아이가 그 부상을 당해가지고 경기에 뛸 수가 없었어요. 그럼 당연히 이제 저희는 경기를 안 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한 엄마가 저한테 니네 아들이 그 축구 경기 관람하고 싶어 하면 내가 너네 집에 들려서 애를 데리고 갈게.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정말 되게 감동받았죠. 근데 제가 봤을 때 미국 엄마들이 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긴 해요. 대부분이 맞벌이에요. 왜냐면 미국 물가가 높아서 혼자 벌어서는 힘들어요. 미국 생활도. 물론 요즘에는 한국도 아이들 사교육비 때문에 일을 다시 시작하는 엄마들이 꽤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러다 보니까 공동 육아를 더 지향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같이 키우는 거예요, 진짜. 애들 친구들도 다 진짜 내 자식처럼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을 때 더 해주는 거죠. 내가 애들 데려다가 뭐 집에다 재울 수 있을 때 재우는 거고, 애들 데리고 나가서 뭐 야외 활동 같은 걸 해준다, 뭐 데리고 쇼핑을 간다든지 뭐 영화를 보여준다든지 뭐 어딜 놀러 간다든지 <laughs> 그러면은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니 사실은 할 수 있을 때 좀 더 해야 돼요. 이게 저의 요즘의 인생관이거든요. 할 수 없을 때가 오니까 만약에 할 수 있다면은 그때 조금 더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튼 좋게 좋게 지내도 짧은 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요즘에 나이 들면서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해요. <laughs> 근데 이 아까운 시간들을 너무 함부로 썼죠. 뭐 남 험담하고 욕하고 막 상처 주는데 썼던 것 같아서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